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군대와 시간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 건데, 제가 거의 군대에 있을 때 폭언 욕설 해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폭언 욕설을 했던 몇 번의 기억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부하들이나 제 병사들한테 그렇게 뭐라고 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폭언 욕설한 적도 거의 없고 병사들이랑 굉장히 잘 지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화를 내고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런데 제가 화나는 경우가 뭐냐면은 군 기본 자세를 지키지 않는 병사들, 그리고 제식을 잘 못하는 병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 개념이 없는 병사들에 대해서는 정말 철저하게 화를 내고 혼을 냈습니다. 다른 군 기본 자세나 제식은 뭐 이번 주제가 아니니까 넘어가고, 시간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중대 인원들을 집합을 시킵니다. 뭐 혼내려고 집합시키는 게 아니고 그냥 일과 집합, 뭐 일과 집합 같은 거 하면은 뭐 8시 반까지 나와라 이렇게 행정반에서 방송을 제가 하죠. 8시 반까지 집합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면은 8시 반까지라고 하면은 8시 반까지 집합이 완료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제 개념은 그렇습니다. 이건 제 주관적인 개념이에요. 여러분이 아니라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 8시 반까지라고 하면 8시 반까지 집합이 완료되어 있는 상황을 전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병사들을 보면은 8시 반까지 집합이라고 했을 때 제가 한 8시 25분쯤에 이제 행정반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나가면서 생활관에 이렇게 보면은 애들이 슬슬 그때서야 이렇게 준비를 해요. 8시 반 전에 전 사열대에 나와 있죠. 사열대에 나와 있으면은 반도 안 나와 있어. 막 반도 안 나와 있고 그런 거야. 그러면 제가 엄청나게 화가 납니다. 엄청나게 화가 나서 생활관 다 찾아다니면서 뭐라 해요. 뭐라 하는데 8시 반이 돼서야 애들이 스물스물 전투화 신고 이제 나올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8시 반까지가 아니고 8시 반에 준비를 해서 나오는 친구들이 한두 명이 아니었다는 거. 정말 저도 병사 출신이기 때문에 이제 짬대우를 많이 해주는 편이었는데 정말 말년 병장이 그랬다. 그러면은 아, 나 빨리 나와 임마. 얘 또 안 나왔어? 빨리 나오라 그래. 그냥 이 정도로 넘어갔겠죠. 근데 이런 병사들이 한두 명이 아니었다는 거. 그런 걸 볼 때 저는 정말로 화가 나서 이렇게 됐죠. 정말 철저하게 짓밟았죠. 근데 제가 예비군을 가서 <laughs> 언제 한번 보니까 예비군 뭐 6시 반까지 점호 집합이라고 하면 솔직히 예비군들이 뭐 파파파팍 환복하고 막 이렇게 이불 정리하고 나가지 않잖아요. 그냥 대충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가는데, 언제 한번 예비군 재작년인가요? 한번 갔는데 연병장에 아무도 없는 거야. 예비군들만 모여 있었어. 예비군들만 모여 있고 현역들도 분명히 있는 현역들이랑 같이 점호한다고 들었는데 예비군들만 나와 있길래 뭐야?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막 예비군들끼리 약간 막 혼란이 왔어. 그래서 6시 반인데 왜 예비군들만 나와 있지? 막 이렇게 혼란이 나와 있는데 그때서야 막 현역들 막 스물스물 한 명씩 나오는 거야. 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로. 아니 이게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아니 6시 반까지면 6시 반까지 나와서 집합을 완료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때 나오는 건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그렇게 문화가 정착이 됐는지 뭐라고 하는 간부도 없고 그래서 저는 정말 그때 예비군 가서 오랜만에 현역으로서의 마인드가 느껴졌어요. 막 부글부글 끓더라고. 아, 내가 이 부대 간부였으면 난 난리 났다. 난 진짜 행정반으로 오만 쌍욕 다 했을 거야, 정말로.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이렇게 문화가 정착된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전역을 하고 나서 이제 제가 배우로서 이제 처음 이제 학교를 가서 이제 뭐 공연, 작품 연습을 하기로 했는데, 만약에 뭐 6시부터 연습을 하기로 했다. 저녁 6시부터 연습하자 하기로 했는데, 6시 전에 저는 이렇게 뭐 5시 뭐 이렇게 10분 전, 20분 전에 이렇게 가서 준비를 하죠. 준비를 하는데, 이렇게 친구들이 이렇게 스물스물 한 명씩 와. 몇 명은 또 늦게 와. 몇 명은 늦게 오고 했는데, 안 그래도 늦게 온 애들이, 여자애들이 6시 막 2, 3분 돼가지고 양치하러 간다고. 자기 밥 먹고 왔다고 양치하러 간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또 끌어올랐지. 아이씨. 근데 그때는 뭐 내가 뭐 상급자도 아니니까 뭐라 하지도 못하지. 뭐라 하지도 못하는데, 근데 그때 약간 혼란이 많이 왔어요. 아니 이게, 아니 내가 꼰대인가? 아니 내가 잘못된 건가? 아니 뭐지 이거? 아니 내가 이 젊은이들의 문화에, 나도 그때 20대 중후반밖에 안 됐지만 내가 이 젊은이들의 문화에 내가 이 적응을 못하고 있는 건가? 굉장히 혼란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좀 의견을 묻고 싶습니다. 아니 몇 시까지라고 하면은 좀 전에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직장이 요새는 뭐 직장이 뭐 9시까지 출근인데 막 8시 막 40분, 30분까지 와가지고 준비해야 된다 이런 건 좀 꼰대 마인드라고 하더라고. 저도 직장 뭐 안 다녀봐서 모르겠지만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것까지는 오바지만 적어도 뭐 몇 시까지라고 하면은 까지잖아, 까지. 그때가 아니고 그 전에 좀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시간에 대한 그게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요새 군대도 그렇고. 그래서 조금 씁쓸했던, 저 스스로 좀 혼란이 왔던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좀 알고 싶습니다.